안녕.
아직 아무도 안 들어온 것 같아. 왔어요?
몰라.
헉, 시작했어요, 시작. 와, 안녕.
안녕. 굿나잇. 여러분 약간 놀라셨죠?
굿나잇.
지금 저희 얼굴에.
진짜 처음이에요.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저희 방금 세수했어요.
여러분 저희가 지금 너무 쌩얼이라서 저, 정말 쌩얼이에요. 여러분 비비도 안 발랐어요. 저희 비비도 아무것도 안 발랐어요. 지금 지금 완전한 쌩얼 상태예요. 지금 제가 너무 당황했어요. 죄송해요.
그래서 저희가 틴트를 바르고 시작할게요. 틴트를 살짝.
잠깐만, 일단 저희가 쌩얼이라서 못 알아보시는 분들 계세요. 우주소녀의 설아입니다.
그리고 저는 수빈이에요.
네, 일단 저희가 너무 쌩얼은 그러니까 그 입술만 입술만 허락해주세요.
살짝 바를게요, 살짝.
자, 자 입술만 설아 발라주죠.
이거 거의 티도 안 나요. 요즘 뭐 입술이야 뭐. 살짝, 살짝 바를게요, 살짝. 색깔이 아주 아주 예뻐요. 봄 색깔, 봄 색깔.
조금만 더 발라줘요.
조금만 더요. 잠깐만요. 이걸 이렇게 펴줘야 될 것 같아요. 빠빠빠, 빠빠빠. 나 안 보여가지고.
저도 제가 발라드릴게요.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이거 벌칙 아니죠? 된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잠깐, 잠깐, 잠깐만요.
되세요?
잠깐, 잠깐만. 지금 장난쳤어 지금.
응?
음,
됐습니다. 여러분 이거를 저희가 생, 너무 쌩얼인 건 좀 그러니까 입술만 바르고 시작을 할게요.
음, 음.
저희가 진짜 비비도 안 발랐어요. 저희 지금 굉장히 떨려요.
방금 세수했어요.
아, 똑같은데 뭘 에이, 에이 농담도 참.
에이, 에이. <laughs> 농담도.
저희가 이제 잠들 거예요. 왜냐면 저희가 내일 빨리 나가야 돼서 내일 또 팬스도 있잖아요. 광주랑 청주에서.
맞아요.
그래서 빨리 나가봐야 돼서 이것만 하고 바로 자려고 해서 저희의 이제 브이앱 제목은 하나 둘 셋 시, 아, 시작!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잘 자요 브이앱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저희가 자기 전에 맨날 저희가 이제 예뻐져야 되잖아요.
피부 관리의 비결.
그죠? 피부 관리해야 되잖아요. 지금 피부를 보시면 알겠지만 피부 관리해야 되는 피부예요. 그래서 팩을 붙이고 여러분들이랑 되게 오순도순 이렇게 팩을 붙이고,
<laughs> 제가 그래서 저희가 팩을 모았더니 이만큼이나 모아줬어요. 엄청 많죠? 보이시나요? 엄청 많아요, 종류가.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되게 팬더가 귀여운 것 같아요.
동물 모양도 있고 팬더도 있고 막 이거 봐요, 이거. 여, 여, 이건 뭐죠? 라이스 에센스 이것도 있고요. 또 장미도 있고요. 이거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이것도 있어요.
네.
뭐 원숭이도 있고요. 알로에도 있고요.
예, 저기 지금 대화창에 안 헤어졌어요라고 나오는데 제가 진짜 안 본 사이에 수빈이가 이별, 이별 얘기를 꺼냈더라고요.
아, 저희요?
원래 사람이 책임지지 못할 말에는 말을 하면 안 되는데 얘기를 했더라.
아,
이별한 거 아니고요. 잠깐 은서한테 한눈 판 것 뿐입니다, 여러분. 다시 돌아왔어요, 저희.
그것도 문제 있지 않아요, 여러분?
재결합했어요. 자, 하나, 둘, 셋. 박수빈 친구, 김설아 친구. 네, 하, 화해했습니다.
<laughs> 저희 화해했고요. 네, 팩을 그러면 서로 골라줄게요.
권태기 아니에요. 권태기 아니에요.
팩을 골라주세요.
자, 여러분, 저희가 팩을 할 건데 특별히 고를 기회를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첫 번째, 건조한 원숭이 팩이 있고요.
원숭이,
그리고 두 번째, 성난 고양이.
두 번째 성난 고양이, 화난 고양이, 양마리,
세 번째, 다크팬더.
다크팬더, 선이.
네, 그렇게 있어요.
네, 요 정도 있는데 여러분, 자, 설아가 뭘 했으면 좋겠다? 골라주세요. 하나, 둘, 셋. 설아가 무슨 팩 했으면 좋겠다? 판다, 고양이, 팬더.
팬더랑 원숭이. 팬더.
팬더가 제일 많이 나오네. 팬더 하겠습니다.
<laughs>
자, 다음 수빈이가 뭘 했으면 좋겠다.
네.
수빈이가 원숭이랑 고양이 나왔어요. 고양이, 원숭이,
선이, 팬더, 원숭이.
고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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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자, 수빈이, 고양이, 원숭이. 하나, 둘, 셋.
둘, 셋.
원숭이 나왔습니다.
<laughs> 잠깐. 아, 잠깐만요.
알겠어요.
아니, 잠깐만요.
알겠어요. 여러분, 고양이로 해달래요, 수빈이가.
아니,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로 합시다.
<laughs> 아, 위험한 언니예요?
자, 그러면, 그러면 저희가 할 팩은 그 다크팬더 선이 그리고 성난 고양이 수빈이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음, 음.
저희가 팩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 진짜 깜짝 놀라신 거 아니에요? 저 너무 창피해. 지금 진짜 어떡해? 어머, 어머, 어머. 어떡해, 너무 이상해. 어색해. 자, 그럼 팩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이렇게.
일단 저부터 붙여주세요.
이렇게 잡아주세요. 네, 살짝 이렇게 옆으로 와주세요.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저, 저, 옆, 옆, 옆.
알겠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딴따단. 어, 지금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아, 잠깐만.
잠시만요. 아, 그렇게 들, 들고 계세요.
들게.
들고 계세요. 잠시만요. 기다려주세요. 다크팬더. 이게 미백 기능성이 있대요. 아마 그럼 내일은 아마 화사해진 설아 언니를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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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장난 아닌데. 살아있네.
<laughs> 고개 돌리.
알았어.
아직 고개 돌리면 안 돼요. 준비가 안 됐어요.
뭐 가릴 거 없나요?
아, 안 나와요, 언니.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여러분, 제가 앞머리를 좀 사수해야 되기 때문에 앞머리는 이렇게 하고 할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코가 팬더 눈이 <laughs> 저 못 믿어요?
여, 수빈 씨 그 손 씻으셨죠? 턱도 좀 펴주실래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턱, 턱 제가 펼까요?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요. 머리 잡아주세요. 잠깐만.
아, 웃지 말아요. 아, 웃지 말아요. 웃지 말아요.
<laughs> 너무 웃겨요. 잠깐만. 아니, 내가 붙였는데 자꾸 팩한테요. 잠깐만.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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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팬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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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팩 안 붙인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잠깐만. 팬더다. <laughs> 잠깐만. 팩 안 붙인 게 더.
<laughs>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 오늘 그리고 어 막 크크크 크크크 빵 터짐. 여러분 준비하세요. 배꼽 배꼽 도둑이 지금 <laughs> 한꺼번에요?
잠깐 우리 둘이 붙이고 한꺼번에 공개하자. 어.
그러면 저도 <laughs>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저는 고양이, 성난 고양이. 이거는 피부 진정이에요. 피부 진정 뭐 뭐 잠시만요. 움직이면 안 돼요. 움직이면 안 돼요. <laughs> 지금 보나 언니가 웃고 난리가 났어요.
저거 저렇게 방송해도 돼?
잠시만요. 아니 잠깐만요. 어 이거 잡아주세요. 나도 붙여야 되거든요. 잠시만요. 여러분 참고로 여기는 저의 침대예요. 처음으로 브이앱에서 소개하네요. 아, 한 번에 공개하기로 했잖아요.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잠깐만요. 성난 고양이.
내가 살다 살다 팬더가 다 내보고 정말.
<laughs>
대나무 하나 갖다 주세요. 근데 귀여운데 나 미안한데? 응, 제가 고쳐드릴게요. 이리 오세요.
아, 잠깐만, 언니 손 씻었어요. 제가 설아 언니 곰손인 거 알죠, 여러분?
아, 손 씻었어요.
지금 손 달달달 떨면서 팩.
저 일로 오세요.
음, 잠깐.
갑니다. 성난 고양이. 성남 고양이 아니죠.
음.
성난 고양이 맞습니다.
팬다가 팩 붙여준. 팬다가 팩 붙여준. 아, 잠깐만.
하나, 둘.
잠깐만. 아, 여러분 저한테도 정리할 시간을 주세요.
됐어. 지금 너 완벽하게 붙여줬어.
잠깐만. 아, 잠깐 뭘 완벽해. 잠깐만. 아, 잠깐만.
응.
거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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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도 안 보여.
귀여워.
잠깐만, 잠깐만.
귀여워.
잠깐. 팩 입에 들어갔어.
아, 어떡해?
팩 입에 들어. 아, 여러분 팬더 너무 잘 골라준 건.
자, 하나, 둘, 셋. 짜자잔.
짜잔. 아, 우정 일기 손?
하나. 자, 여러분. 그리고 오늘, 아, 제가, 아, 자, 감상평.
아니 우리 또 우리 팬 여러분들이 캡처할 수 있게 뭐 그 사진.
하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작은 하트 하나, 둘, 셋.
우리 썸네일 썸네일용 사진.
하나, 둘, 셋. 그리고 이거 빵 쏘는 거 하나, 둘, 셋. 빵. 자, 여러분 많이 짤 얻으셨죠? 저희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그리고 저희가 오늘 우정 일기를 모집했잖아요.
빠밤.
여러분 하셨죠? 그 당연한 소리 하는 거죠, 제가.
우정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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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손 손 <laughs> 우정손.
우정손, 둘, 셋.
하나 둘 셋.
우정손 들었어요.
우정손. 아, 손, 손, 아, 손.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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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어, 우와!
자, 저희가 손 드신 분들 김도연, 그리고 손가인, 보고 싶구나, 수연, 간육이,
손, 발, 머리, 네.
어, 꼬, 어, 어, 꼬부기님 발 들어서 땡.
어, 어, 수정이, 하예은,
아, 떨어졌어요. 어, 떨어질 수도 있나요?
어, 너무 빨라. 미니에, 에에, 최우수빈, 안수진.
아, 발땡. 어, 채, 어?
어, 너무 빠르다.
어, 잠깐만.
꽃수진, 신영환, 융희, 시, 아유.
어, 선이가 좋아하는 김. 우정손이 누구예요? 아, 우정손은 사람이 아니고요. 우정은 저희 우주소녀의 팬클럽 이름이고요.
그쵸. 여러분, 저희가 이제 공식적으로 우정이라는 팬클럽이 만들어져서 오늘 우정 일 기를 모집하게 됐는데 여러분 많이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랑 같이 어, 진짜 행복하게 같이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꽃길만 걸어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이 팩을 붙여서, 근데 저는 솔직히 쌩얼보다 이게 낫다고 생각해요.
한결 마음이 편해졌어요.
저는 동물의 팬더를 되게 좋아하는 편이고 성난 고양이도 되게 좋아하는 편이라서 지금 이거 붙이니까 너무 행복해요. 그리고 여러분, 이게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솔직히 뭐 친구들끼리 팩 붙이면서 놀... <laughs> 왜 웃죠?
이게 계속 저도 카메라 보고 얘기하다가 실제로 보니까 너무 웃겨. 아, 그래가지고요. <laughs>
자, 자, 제 말 안 끝났어요. 친구들끼리 팩하면서 놀 때 그냥 밋밋한 흰색 팩은 솔직히 의미가 없어요. 그만 웃으세요. 성, 성났는데 왜 자꾸 웃어요? 어! 자, 그렇잖아요. 근데 재밌게 판다랑 성난 고양이 그리고 원숭이까지 동물 친구들과 함께하면 피부도 좋아지고 동물 친구들이랑 놀 수도 있고 사진도 찍을 수 있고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팬다, 팬다 탁수, 팬다 탁수, 팬다 탁,
음. 잠깐만, 여러분 왜 웃기만 하세요?
팬다 탁수. 아, 너무 웃겨. 어떡해 진짜 여러분 <laughs> 진짜 피곤해 보여. 피곤해 보여. 피곤해.
저는 특히 코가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피곤해 보여요. 어떡해.
그러면은 저희가 이렇게 그 연결이 불안, 불안정하다는데.
괜찮나요, 여러분? 잘 돼요?
자, 그 저희가 꼭 누우라고 하네요.
연결이 불안정한데 누우면 잘 돼요?
그 저희가 이제 눕방이잖아요. 잠들기 직전이니까 이거를 눕도록 하겠습니다.
누워야죠, 누워야죠.
자, 다리를 여기로 뻗을까요?
누워야죠.
어, 보조
아, 잠깐 누워야죠, 누워야죠. 누워야죠. 여러분도 누우셨죠? 누웠어요? 다 누웠죠? 여러분 누웠죠? 누웠어요?
댓글이 못 읽겠다.
가까이 갈까요?
뭐라고?
안 웃길 리가.
귀여워.
귀여워.
수빈이 누나도 수요.
수빈 누나 수염. 수염 수염. 하트, 하트 십만 돌파.
웃기잖아요. 그러면 지금 하트 십만 돌파했나요, 저희?
네.
그러면 하트 이십만 되면은 저희가 이거 팩 붙인 상태로 개인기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여러분, 잠깐만. 그만 웃어봐요. 하트 이십만 되면 개인기. 원하세요? 팬더.
원해요? 동물농장이다. 아니, 하트 이십만 되면 제, 저